예, 다 46만 원 샀는데.
그러면 이거 잘 될 때는 잘 될
저것이 잘 안 돌아가 그리고.
잘 될 땐 잘 돼요.
되고, 예.
요구한 것 같아요.
잘 될 때는 어쩌다가.
어쩌다가 잘 될 때는 잘 되고, 그리고 이게 막 올라갔다 지 맘대로 이제 약 치다 보면은
예.
뚝 하면 갑자기 딱 떨어져 버리고.
안 올라가. 죽어도 요만큼에서 더 안 올라가.
딱 떨어져 버린다고 막 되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예. 이제 어떻게 하다가는 또 이만큼 올라가서 잘 돼요.
예.
그러다가 또 내려오면 죽어도 안 올라가. 다칠 때까지.
호스가 새 거예요? 호스.
그거죠.
아니야, 새 거는 아니지.
새 거는 아닌데 호수에 이상은 없는데.
호스, 아, 이거 호스가
예.
예.
오래되고 그러면은 그 바킹 조여주는 부분이 여기가 바킹 같은 게 삭고거나 이러면은 안 조이거나 이러면은 에어가 딸려 올라가가지고 에어가 딸려 올라가서
예. 아. 그래서 저것이 그런 거 하고 이제 하도 돌렸다
그럴 수는 있어요.
아, 이거를 그런 게 좀 계속 틀어도 안 돼.
잠갔다 풀렸다 했다니까 저기.
그건 자동이잖아요, 자동.
예, 자동.
그건 압력 조정하는 거고.
예. 저거 어떤 데 졸이면 이게 올라가잖아요.
예.
근데
아, 그것도 뭐 관련이 있는데, 근데 일단은 그 호스를 왜,
호수는 연 안 하잖아. 아, 팔잖아.
호스 팔아 여기 새거.
팔아요?
예.
아, 그럼 팔하면 한번 줘줘. 해봐가 이거 고쳐줄 수 없어요?
호스가 오래됐으면 어차피 한번 갈아야 될
여기서는 못 되지.
아, 그러니까 호수를 갈고 내가 사이 호수 이거 다 갈아버리고.
거예요. 예.
그 호스 그거 할 때 그 약 치는 거 돌아가는 거 그걸로 해요?
한번 이거 호스를 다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새거 여기서 사지 뭐. 여기서.
예?
있으면 새거 사지.
잠깐만, 약 나가는 게 이건가?
예, 그거 나간다.
여기다 약줄 빼는 거고, 이거 오바이트죠?
예. 예.
예, 오바이트. 이거는 저 통에 담는 거, 이거는.
이거는 크게 뭐요? 여기 남는 거 이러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통에 담는 거.
이 호스는.
어느 거야? 이건 빨아들이는 거고, 여기는 이제 남는 거, 이제 여기에 나가고 남는 게 일로 나가는 거고, 여기는 이제 조방기
예, 그거 빨아들이는 거. 예, 남는 거 나가고, 그거 나가는 거.
아, 저기 남는 거고.
안에 돌리는 거, 약 섞는 거고.
예, 맞다. 그거 빨아들이는 거고.
그럼 호스 어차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두 개 사오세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한번 돌려보게.
이것만 사면 되는 거야?
이것도 사야지, 이거.
이거는.
아, 이거는 이게 그냥 물 나가는 거니까 상관없고.
아, 그러면 이 두 개.
이거 하고 이거 오바이트 하고.
지겨. 잘 되다가도 안 돼. 이것도 더 늦죠, 이거요.
아니, 그 정도면 되는 거예요. 벨트도 다 되긴 했네.
예?
벨트도 다 되긴 했는데 뭐 벨트 늦은 건 없어요. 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약지 잠깐만 그게 안 올라가니까 안 나온다고 소리 지르고 내가 만졌다고 막 뭐라 하고.
<laughs> 아, 이거 만질 일이 없잖아요, 거의.
예.
아니, 뭐, 야, 저기 뭐, 잠그면은 그냥 지가 딱 앉아, 이거 자동으로 태우가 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저거를 설치해갖고 압이 안 올라간다 갖고 이거를 막 돌려보고.
예. 이거 일할 때는 많이 싸우. <laughs>
<laughs> 양치면 또 소리 좀 들리지도 않잖아요.
아니, 왜 이거 막 싸우는 거 같잖아, 싸우는 거.
아이고,
무전기 하나 가지고 일하면 되죠, 무전기.
신경 들려서.
무전기 하나씩 가지고.
이게 그래도 요만큼은 올라가야 어떻게, 예, 요만큼은 올라가야 되잖아요.
파란색, 예, 그렇죠.
<laughs> 요만큼에서 안 올라가요.
예, 그렇죠.
그리고 아래께 저 이번에 칠 때는 또 요만큼 쫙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한 세 통은 잘 쳤어요.
예, 예.
이만큼 올라가서 금방 치다가 나중에 한 통은 또 일로 옮겨놨더니 뚝 떨어져갖고 죽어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분무기 수리 언제 했지, 근데?
꽤 됐을걸요. 색으로 살락해도 또 이런 거 뭐 언제나 얼마나 한다고 이걸 또 사냐고. <laughs>
아, 수리해서 쓰면 되지. 아, 이거. 아이고야, 이거.
아유, 이제 농사도 못 지어.
일단은, 밸브에 찌꺼기가 꼈는지 아니면 피스톤이나 이런 데에 마모가 있어서 그런 건지 한번 일단 게이지를 한번 걸어가지고 한번 재볼게요. 왜 틀린가 보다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스위치 좀 한번 꺼보실래요? 그 옆에 스위치 있어요. 네, 꺼보세요. 꺼보세요. 야, 이거는 되게 안 떨어지네. 희한하네. 호스 때문에 그럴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호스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보니까 안 빨아당기는 거하고 기가 막혀요. 아주. 야, 이거를
응. 여기 밖에 나왔지.
호스 연결했고,
엄마를 엄마가 만나봐야 되냐고?
이거 좀 잡아보세요. 이거 좀 잠깐 잡고 계세요. 쫙 올라오네. 저기 물이, 야, 이거 약대 꽂아봐야겠는데.
그거를 꼽아봐야 뭘 아는데.
그러니까. 아, 잘 빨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게 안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게 지금 호스가 지금, 이걸 봐봐요. 이거를 일단 여기다 물 들어가니까 여기다 놓으시고.
공기가 안 딸려 올라가잖아요. 보시면 쫙 잘 올라가잖아요. 그죠? 공기도 안 올라가고 잘 빨린다고. 내가 봤을 땐 호수에 이상 있는 것 같아. 이거 호수 굵은 거. 이게 문제가 있으면 이것도 잘 안 빨리 올라간다고. 안 빨리 올라가고 이 압력도 이거를
이게 확 올라가야 되는.
이거는 이거 잠가야지 이제 올라가는데.
이걸 손으로 안 되나, 이거?
예?
손으로 못 잡.
손으로 안 돼요.
안 올라가죠?
아, 이거 약대를 꽂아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뭐 이거 하는 거 없어?
여길 막아야겠다. 이건 아예 매꾸라이 시키면 되겠네.
그러니까
어차피 자동이니까 매꾸라이 시켜가지고 일로 나오는 거 보면 되겠네.
몇 거를 시켜버리면 나와버려. 그러면 차라.
돌려볼게요.
확 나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다 열면 안 돼요. 다 열면 안 돼요. 예. 여기도 잠겼네. 열어보세요, 좀. 아, 열어놔 보세요. 약 치는 것처럼. 예. 자, 압력이, 어우, 너무 안에 올라놨어, 지금. 60까지 올라갔잖아. 아우, 안 돼요?
안 잘 안 되더라고.
제 압력이 너무 높이 올라놨어, 지금.
이거 풀어야 되는 거야?
예, 풀어야 돼요.
이 연장이 있나?
다시 잡아보세요.
네.
지금 압력이 올라가잖아요. 지금, 아까 막 떠는 거는 이 호스가 안 좋아서 그런 거고, 지금 얘 조정이 쩔어 붙었잖아요. 얘 밸브 지금 아이스로 돌려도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요거만 이제 통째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러니까 이 저만 여기 갈아주고.
요거만, 예. 다 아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 이거 호스 때문에 그런 거, 호스 갈면 되는 거고, 이제 이것도 갈아야 돼요.
예.
이거 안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좀 갈아줘야 돼.
아, 예, 예. 어차피 압력을 조정해야 되니까. 안 떨잖아, 지금. 그죠? 잘 나가네, 뭐.
이게 원래 약줄 때 다 열어놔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다 열어봐.
예.
아, 다 빠졌다, 다 빠졌네.
예? 됐어요. 그거 갈아야 돼, 일단은요.
이거 달 땐 25,000원.
아, 옛날 거, 옛날에는 그랬죠.
옛날에도.
지금은 얼마? 85,000원?
네?
85,000원 주고 샀다고요, 이거?
8만 원.
8만원 주고 샀다고? 잠깐만, 이제 풀게요. 자. 아, 제가 해드려야지 돈 받지, 이거. 아저씨가 다 하면 돈 못 받잖아요, 내가요. <laughs>
나는 다 이어서 못 고치는 줄 알았더니 작년에 우리 딸, 후반차 여기서 고치는 거 보고, 아, 고치는구나.
두 장이나 들었나, 그러지? 하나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인장 들어가고. 어? 아니. 오링이 왜 들었지? <laughs> 자, 이렇게 된 거야? 아, 이 오링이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오링이네, 오링. 오링이 들어가는 거구나. 응?
오늘 중에 되겠어?
글쎄요.
아, 이게 뭐가 빠져나갔었는가 보다?
응.
아, 이나사구나.
아무노.
아, 힘드네, 힘들어. 테스트. 이거 노즐을 가져왔으면 좋은 편한데 우리가 테스트 하려기가. 일단은 여기다가 노즐 하나 꽂, SS기 노즐 구멍 조그만한 거 하나 꽂아가지고 이렇게 꽂아가지고 그냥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됐어. 나오세요. 이거 엄청 세요. 그냥 쫙 나간다고 이거는. 자, 해볼게요. 자, 쳐보세요. 지금 몇 가지 올라간 거예요? 요 정도잖아요. 요 정도에 맞춰야 된다고, 그죠? 파란색. 맞죠? 파란색이 오는 거예요. 20, 25, 30이나? 30이네? 30에 지금 떨지 않죠? 그대로 있죠? 그죠? 돌리려면 뭐 또 돌아오고. 지금 30 맞춘 됐어요, 이제. 참 별짓 다 하네. <laughs> 호스를 하나 우리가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이거 테스트용으로. 아, 됐어요, 빼세요. 이거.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저씨 나오세요. 그러면 다 됐어요, 이제. 이 호스 때문에 그런 거, 호스 때문에. 흡입 호스. 이게 이렇게 꽉 조여줘야 돼요. 오래되면 바꿔줘야 돼. 지금 이제
또 한 개, 한 개 더 있네. 이것도 내려버리고.
이거는 남는 거니까 뭐 어디 나중에 쓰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하는.
예, 이거 호스가 안 맞을 때 꽂으라는 거예요.
안 맞을 때.
예. 지금 이거 하나, 이것도 하나 더 들어있는 거예요.
이것도 내려버리고.
가서 이거 끊으세요, 선을, 선.